좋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구십삼 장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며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은혜를 간구하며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오늘 말씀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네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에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아멘. 좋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오 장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참 진리 안에 거하는 자유, 또한 그 자유가 방종이 아닌 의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참 진리의 길이 무엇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율법은 사람을 의롭게 하지 못한다라고 계속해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좀 크게 한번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율법에는 의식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또한 제사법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엇을 먹을지 또 어떤 옷을 입을지에 관련된 것들이죠. 또한 제사에 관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할례도 여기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법은 바로 윤리에 관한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폐지를 주장하는 것은 할례를 비롯한 의식법에 관한 것입니다. 제사법도 마찬가지고요. 왜냐하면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반드시 꼭 해야 될 중요한 원리는 아니다라는 것이 사도 바울이 피력한 복음 안에서의 자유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율법에 규정된 여러 윤리 기준들, 도덕적 기준들, 그것을 제하여 버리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나누었지만 우리가 중생하고 성화의 길로 들어서게 되면 그 실제적인 삶의 행위가 바리새인들보다 더 의롭고 어쩌면 더 섬세한 길로 걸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우리 일 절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당시 유대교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 가운데 굉장히 강하게 주장하는 바 하나는 할례를 받는 것이 구원의 중요한 조건 가운데 하나로 제시했습니다. 심지어 이방인들에게 있어서 이 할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좀 꺼려지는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유대인들 전통에서 개종한 사람들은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합니다. 사실 이 할례는 유대인 남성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의식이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선민을 상징하는 육체의 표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로서 분명한 증거, 육체의 표징으로 이 할례는 절대로 폐기될 수 없다라고 주장한 것이 유대교에서 개종한 사람들, 특히 이 할례를 중요시하게 여겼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가 아닙니까? 이방인들에게 이 할례를 행하라고 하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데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사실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는 할례를 받는 것이나 안 받는 것이나 크게 개의치 않았습니다. 할례를 받는다고 해서 문제되는 것도 없고 또 할례를 받지 않는다고 해서 문제가 생길 것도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방인들에게 구원의 조건 가운데 하나로 이 할례를 강요하거나 강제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복음의 정신이 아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이방의 사도로서 이방인들에게 전한 복음 안에서 주어지는 자유였습니다. 오늘 지금 그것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진리 안에 있으면 주께서 주시는 자유를 맛보게 됩니다. 여기서 이 자유는 죄의 굴레에서 벗어난 자유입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이 자유로 하는 것을 사람들이 착각해서 마음대로 하는 방종의 자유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 자유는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 안에서의 자유입니다. 이런 사실 우리가 자유의지를 가졌다라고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 자유의지가 얼마나 나약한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우리의 도덕적, 양심적 기준으로 어떤 것은 해야 되고 어떤 것은 하지 말아야 되는지, 심지어 어린아이를 가만히 보아도 그 아이조차도 알고 있는 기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아는 것과 실제 삶에서 아는 것대로 행하는 것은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분노하거나 미워하거나 이러한 것들이 결코 좋지 못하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것을 쉽게 해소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들과 대화하다 보면 사람들 가운데 좀 잘못된 습관을 가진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 앞에서 꼭 또 다른 사람의 허물과 그리고 약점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얘기를 들은 사람들의 마음을 이간시키고 오히려 그 마음속에 사랑의 마음이 아닌 좋지 않은 마음들을 심겨 놓습니다. 사실 이것이 사탄이 하는 분열의 굉장히 중요한 전략 가운데 하나지 않습니까? 사실 그런 사람들 한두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전체 관계가 흐트러질 때가 종종 많이 있습니다. 말이 전해지고 그리고 덧붙여지면 첫 번째 실체보다 더 과장되게 사람들에게 들어가게 되고 본인에게 오해되게 되고 그래서 문제가 일어나지 않아야 될 문제가 일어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해서 자유롭다, 내가 마음대로 말할 수 있고 내가 마음대로 행할 수 있다, 결코 그런 것은 아닙니다. 전제 조건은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바로 진리 안에서 자유를 의미하는 것이지 진리를 벗어난 방종의 자유, 죄를 마음대로 지을 자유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최근에 한 방송사에서 한 이단 사이비 교회의 실상을 보도한 탐사보도 내용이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좀 충격적인 내용이 나오는데요. 복음 안에서 자유를 주셨으니, 복음 안에서 용서를 하셨으니 심각한 문제를 저지른 사람, 교회 내에서 여러 가지 윤리적 심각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조차도 용서해야 된다라고 하는 논리를 펴는 것이었습니다. 얼핏 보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야 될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용서를 해야 될 주체가 바로 피해자에게 그 용서를 강요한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어불성설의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그때는 잘못한 사람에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리고 그것을 고백하고 회개하고 고칠 수 있는 그것을 선포하는 것이 바람직할 터인데 오히려 가해자의 잘못을 피해자가 용서하라, 이 복음의 정신을 왜곡시킨 것입니다.
그 복음의 정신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 피해자들이 너무 고통스러워합니다. 너무 괴로워합니다. 그 안에서 정말 헌신했던 사람들이 그 단체에서 이탈하게 됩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요? 그것은 복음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복음 안에 있을 때 하나님 주시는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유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어떤 자유입니까? 방종의 자유가 아닙니다. 진리 안에서 자유입니다. 우리 내일 묵상할 말씀인데요. 내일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을 한번 가보십시다. 이 자유에 있어서 중요한 원리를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여러분, 자유롭다고 해서 그것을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면 다 용서해 주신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알고 의도적으로 죄를 짓는다, 고범죄를 짓는다, 반복해서 짓는다. 그리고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음에도 거기에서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을 자신의 결심과 결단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해이해져서 계속해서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개인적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그 일이 계속해서 빈번하게 일어난다? 이것은 심각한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제시한 관계 속에서 또한 자신에게 있어서 중요한 자유의 기준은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그 자유를 이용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 종교개혁 정신 가운데 제가 다섯 번째 우리 성도님들과 나눈 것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유가 하나님께 영광을 가리는 그 일로 우리의 자유가 사용된다면 그것은 자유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불순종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지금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라 하는 것은 할례를 주장한 사람들에게 그 육체의 징표 할례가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작은 일에 그렇게 목숨을 걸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이미 율법의 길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것을 다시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받게 함으로 강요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정말 깊게 이해하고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의 자리에 자칫 잘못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지엽적인 부분이 너무나 큰 것처럼 되어져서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할례를 주장하는 사람들, 이게 구원에 있어서 뭐가 그렇게 중요한 일이겠습니까? 근데 그들에게는 이 지엽적인 부분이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 된 거예요. 이 할례의 이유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복음의 능력을 완전히 저하시켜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도 그런 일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생각할 때는 중요하지만 실제로 큰 범위 안에서도 중요하지 않는데 그 지엽적인 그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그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고 문제가 해결되지 못하고 문제가 더 악화되는 그런 경우가 종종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할례가 복음을 거치게 하는 중요한 걸림돌이었지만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그러한 것들이 있을 수 얼마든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칠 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처음에 할례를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계속해서 듣다 보면, 계속 옆에서 아니다, 받아야 된다, 받아야 된다 하다 보면 사람들의 말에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휘청휘청 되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우리 사람들 가운데 좀 귀가 얇다라는 그런 표현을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참 좋은 특징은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귀담아 듣는 그런 태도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태도를 갖고 있는 사람의 단점은 사람들의 마음에 말에 자꾸만 좌지우지됩니다. 처음에는 뚝심 있게 잘 나가다가 이 사람 얘기를 들으면 어 정말 그런가? 이 사람 얘기를 들으면 좀 그런가? 이것이 신앙 안에서도 그렇게 되면 주께서 주시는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데 다른 얘기를 들으면 어 정말 그런가? 그렇게 되나? 이런 생각들이 그 진리 안에서의 굳건한 믿음을 와해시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위험성을 우리 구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것이 복음 전체를 훼손시키는 심각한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정적으로 이런 전제를 한번 해보십시다. 만약 사도 바울과 사도들이 이 복음의 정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할례가 중요한 구원의 조건이다, 만약에 이렇게 규정을 했더라면 어떻게 될 뻔했겠습니까? 이 복음이 전 세계에 전파되고 심지어는 그러한 의식과 문화에 익숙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이 얼마나 걸림돌이 되었겠습니까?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에게는 자신의 지엽적인 문제 때문에 이것이 앞으로 복음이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이방 사람들에게 또 시대가 흘러가서 이것이 얼마나 악영향을 줄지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하고 주장한 것입니다. 적은 누룩이 온 동에 퍼져서 복음의 정신을 훼손할 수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내가 정말 복음 안에서 진리 안에 자유를 누린다고 하는데 그 자유가 정말 진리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고 있는가? 내가 정말 삶에 살아갈 때 내가 정말 이 자유를 우리의 십삼 절 말씀, 내일 묵상할 말씀이지만 오히려 그것이 자기 육체의 기회가 아니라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그러한 수단으로 인해 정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있는가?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가 정말 진리 안에서 참 자유를 누려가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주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주님, 우리에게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 허락하여 주시고 정말 진리 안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여 주셔서 복음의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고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혹여나 걸림돌이 되는 그러한 조건 제한이 아니라 정말 진리 안에서 자유를 경험할 수 있는 그 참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걸음으로 우리 온 성도들의 삶이 함께 걸어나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진리 안에서 자유롭다고 한다고 해서 신앙생활에 기본적인 틀이나 주께서 기뻐하시는 그것을 원칙을 무너뜨리고 살아가는 것은 결코 아님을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리 안에서 자유와 그리고 그 안에서 누리는 그 기쁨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 그 은혜가 우리 온 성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갈라디아 교회에서 계속해서 잘못된 주장, 할례가 구원의 중요한 조건임을 피력하며 복음 안에 하나님 주신 참된 자유를 잘못된 방향으로 이끄는 그 거짓 교훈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진리 안에 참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것을 잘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우리에게 육체의 잘못된 기회가 아니라 우리가 관계 속에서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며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 자신이 더욱더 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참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우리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 삶을 주님 저희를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우리 삶의 자리에 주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연약한 자들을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며 특별히 고삼 수험생 이제 얼마 남지 않는 수능시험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또 이후에 또 실기를 봐야 되는 우리 자녀들 그 과정 과정마다 주님의 선한 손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경험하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은혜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이 교회 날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며 이 교회 안에 정말 교회를 주께서 세우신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함으로 기도하며 헌신하며 수고하는 자들이 더욱 많아지게 하여 주시며, 무엇보다 기도가 쌓이고 쌓여 정말 기도의 제단이 견고하게 세워져 주의 역사를 경험하는 거룩한 교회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